안녕하세요. 첫 번째 책 리뷰 영상입니다. 음, 여러분들은 기후위기나 환경 문제에 얼마나 관심이 있으신가요? <laughs> 저는 사실 아이를 낳고 나서부터 관심이 생겼어요. 어, 이 아이가 앞으로 한 백 년 동안은 지구에서 살아가야 하는데 당연히 엄마로서 걱정이 되더라고요. 이제서야. <laughs> 근데 막상 아, 걱정만 했지 막연히 그냥 적극적이지 않았어요. 근데 그러다가 작년에 코로나십구가 발병을 했고 이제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이 기후 위기, 위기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 막상 실천을 하려니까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막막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환경도서의 입문서라고 불리는 타일러 라쉬의 두번째지구는없다, 오늘 리뷰할 책입니다. 일반적인 환경도서는 내용이 좀 딱딱하고 환경 전문가들이 과학적인 용어들을 써서 저에게는 좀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이 책은 어, 좀 쉽게 쓰여졌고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접근할 수 있는 이 환경 에세이입니다. 그리고 작가 타일러 라쉬는 다 아시죠? 대표적으로 제이티비씨 비정상회담으로 얼굴을 알렸고, 저는 타일러 라쉬라고 딱 떠오르는 이미지는 리얼 클래스의 영어 선생님, 그리고 저보다 한국어를 더 잘 구사하는 똑똑한 미국 사람으로 <laughs> 생각하고 있는데, 어, 이, 이 타일러 라쉬가 왜 환경에 관한 책을 썼을까? 음, 뭐라고 썼을까? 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이 타일러 라쉬라는 작가에 대해서 소개를 간단히 하자면, 타일러는 버몬트라는 우리나라로 치면 강원도 정도의 그런 자연환경 속에서 자랐어요. 사람이 자연의 일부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다음에 자연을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이 좀 남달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방송으로 타일러가 얼굴을 알리게 되면서 수많은 출판 제의가 들어왔다고 해요. 책을 쓰자. 근데 그럴 때마다 항상 먼저 물어봤던 것이 에프에스씨 인증된 재생 종이를 쓸 수 있냐, 그리고 콩기름 잉크를 쓸 수 있냐, 이 두 가지 가능 여부를 꼭 물어봤다고 합니다. 여기서 에프에스씨 인증, 이게 뭐냐면 어, Forest Stewardship Council이라고 국제산림관리협의회에서 만든 산림 관련 친환경 국제 인증입니다. 어, 몰랐어요. 가끔씩 제가 구매하는 이제 제품들을 보면 에프에스씨 인증 마크가 있는 게 있더라고요. 저도 이제 이거를 알고 난, 이 책을 읽고 난 후부터 이제 막 찾아보게 됐는데, 그거랑 콩기름으로 잉크를 쓸 수 있는 것도 몰랐어요. 네. 아무튼 이제, 이제 친환경적으로 이제 책을 만들 수 있는지 가능 여부를 물어봤겠죠. 근데 대부분의 출판사에서 대답은 NO입니다. 왜냐면 음, 제작비가 많이 들고 제작하는데 좀 번거롭대요. 그래서 굳이 왜 이렇게 하-, 만들려고 하냐 등등의 이유로 거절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타일러가 음, 왜 그럴까?
더욱더 관심을 가지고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다가 더블유더블유에프라는 세계자연기금 홍보대사로 활동을 하다가 이 기후 위기에 대한 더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본인이 평소에 생각하고 있던 환경 문제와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을 책으로 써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대요. 그러다가 어, 알에이치 코리아라는 이 출판사가 먼저 타일러에게 제안을 했고, 이 타일러의 그 재생 에프에스씨 인증 재생 종이와 근데 콩기름 잉크 이 제안을 모두 흔쾌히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이 나올 수 있게 된 거예요. <laughs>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출판사는 알에이치 코리아, 알에이치 코리아라는 <laughs> 출판사예요. 어, 정말 멋진 출판사죠. 그리고 이 책의 디자인도 타일러가 이제 많은 부분을 참여했다고 하는데, 겉표지에 이 파란색 띠가 저는 당연히 지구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이제 타일러가 말하길 이게 대기권이래요. 우리 지구를 보호해주는 대기권, 아주 얇고 귀한 대기권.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렇게 한 이유는 이렇게 하면 잉크가 작게 되잖아요. 어, 인쇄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이제 디자인을 했고, 또 음, 이 책을 보시면은 사진이 그러니까 간간히 나오거든요. 근데 흑백이에요. 음. 그리고 사진 이 크기도 반으로 줄였대요. 사진이 크기가 커버리면 또 인쇄하는데 잉, 잉크가 많이 드니까. 그리고 또 뭐 컬러도 딱 검은색, 회색, 이 파란색 이것밖에 안 썼어요. 그래서 와, 이 책은 정말 환경 도서다운 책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책의 내용을 간단히 소개하자면 현재 일어나고 있는 기후 위기와 환경 문제들을 다뤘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까지 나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섹션에는 어, 타일러가 자라온 버몬트라는 곳이 어떤 곳인지, 그곳에서 살면서 어, 자연과 동물의 소중함과 그래서 남달랐던 환경관이 담겨 있어요. 이 책을 읽으면서 타일러가 정말 간절했구나, 참 똑똑한 사람이 공부를 그래 참 열심히 했구나, 정말 알리고 싶, 싶었구나 라는 걸 진짜 느낄 수 있었어요. 그 문장 문장에서 그의 절실함과 그다음에 분노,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까지 모두 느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지구 뭐 이런 환경 문제에 정말 무지했구나 라는 것을 <laughs> 깨달았습니다. 뭐 한 가지로 예를 들자면 많은 사람들이 공기가 이제 숲에서 나온다고 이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어, 그것도 맞아요. 맞는데 사실 가장 많은 산소가 만들어지는 곳은 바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숨쉬고 있는 이 공기 절반 이상이 바다에서 만들어졌다고 해요. 그래서 바다가 오염이 되면 정말 안 되겠죠. 그리고 청바지 한 장 만드는데 물 칠천 리터와 다량의 화학약품이 사용된다고 합니다.
몰랐어요. <laughs> 어, 몰랐어요. 읽으면서 좀 찔렸어요. <laughs> 작가가 말하는 책임 떠넘기기가 바로 나였다는 사실과 뭐 누군가는 하겠지, 뭐 잘 모른다는 이유로 방관했죠. 이 책 제목처럼 정말 두 번째 지구는 없는데 <laughs> 그래서 이 타일러라는 사람을 너무 응원하고 싶고 이렇게 용기를 내줘서 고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타일러가 평소에 뭐 환경에 관한 문제를 얘기하면 어, 그 주제를 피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고 심지어는 그냥 너네 나라로 돌아가라 라는 말까지 들었대요. 어, 그런 용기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이것을 <laughs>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야겠다. 물론 실천도 하지만 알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책을 읽고 가슴이 막 뜨거워지는 기분이 드는 거예요. <laughs> 정말 책을 읽고 가슴이 뜨거워지기 쉽지 않은데 그만큼 절실함이 너무 느껴졌어요. 사실 이제 첫 번째 책 리뷰 선정하는데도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좀 쉽고 머리가 덜 아픈 주제를 할까? 그리고 환경 에세이는 너무 따분하고 좀 불편한 진실이잖아요. 그거를 하는 게 괜찮을까? 라는 고민을 했는데 제가 이 책을 읽고 블로그를 처음 쓰게 되었고 환경 문제에 관한 인식이 많이 바뀌게 되어서 이 책을 그래도 첫 번째 리뷰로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기후위기에 관심이 있으나 쉽게 접근하고 싶은 분들은 어, 이 두 번째 지구는 없다 라는 책을 추천드려요. 아, 그리고 마지막에 어, 타일러 라쉬가 어, 집에서 평소 실천하고 있는 것들을 사진으로 이렇게 막 담아놨어요. 요거트와 치즈 만들기? 이런 것들을 담아놨는데 어, 이거 보니까 정말 저도 해보고 싶더라고요. 치즈 만드는 영상? 좀 디테일하고 설명도 잘 되어 있는 영상을 제가 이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 걸어둘게요. 꼭 이 영상을 보고 치즈를 만들어 볼 것입니다. 끝으로 제가 이 책의 한 글귀를 읽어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지금 상황이 얼마나 절박한데 고작 목소리 내길 주저하겠는가. 내가 완벽하지 않다는 게 목소리를 못 낼 이유는 되지 않는다고 생각한다. 완벽할 수는 없다. 완벽한 것도 필요 없다. 다만 깨어있고 그 방향으로 계속 가는 게 중요하다. 깨어있고 그 방향으로 계속 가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음, 이 말을 좀 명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두번째지구는없다. 어, 이 책의 리뷰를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